반갑습니다. 국제약품 종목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국제약품 오후장 현재 마이너스 일 점 일일 퍼센트 자 이렇게 하락한 가운데 칠천백삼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장 초반에 칠천사백 원에 시작했는데 전일 고가를 갱신하지 못했어요. 전일 고가랑 동일한 가격에 딱 점이 찍혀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갭상승한 것까지는 좋았지만 일단은, 어, 오늘 장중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자, 단기적으로 살짝 눌렸다 갈 수 있다. 그걸 암시하고 있죠. 현재 국제약품 여러분 프로그램 매물들이 상당히 쏟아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이십이만 주 정도. 그리고 마찬가지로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국제약품에 대해서 오늘 매도를 하고 있는데 최근 사 거래일 연속 매도하는 걸로 봐서는 차익 실현 매물을 올라오면서 일단 단기 차익을 실현하겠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삼십 분봉 차트로 패턴 분석을 해보면은 자 일단 칠천 원을 지키면은 좋은 건 맞는데 그거는 금요일장까지 얘기였어요. 금요일장까지 얘기고 오늘장에 만약에 칠천 원을 지킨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이거 여-, 이 부-, 인근에서 종가를 마무리하면은 오늘장에는 칠천 원을 지켜도 그렇게 좋은 흐름은 아닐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서 횡보를 너무 길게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고점 찍은 다음에 내려와 놓고 횡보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 파동 이론상 추가적인 하락의 그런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주봉 차트로 과거 매매 타이밍에 대한 리뷰를 좀 해보면은 일단 육십 주 이동평균선 인근에서는 항상 상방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자 매수를 본다면 이 인근에서 보는 게 굉장히 좋았겠죠. 자, 요 타이밍에 찍을 때도 여러분 마찬가지로 매수가 가능한 상황을 만들어 줬었습니다. 얼마 전이었죠, 바로. 그 다음에 전고점 인근 여러분 팔천 원 인근까지 올라왔을 때는 자 여기서는 전고점 인근이니까 당연히 어느 정도 물량을 한 절반 정도라도 털어주는 게 굉장히 센스 있는 그런 매매가 될 것입니다. 지금 국제약품에 대해서 매수를 노리고 있는 매수 세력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아예 팔천 원을 강하게 돌파한 다음에 전고점 돌파하고 이 윗라인으로 레벨업을 시켜주면은 난 차라리 그 위에서 돌파 매수를 하겠다. 또는 지금 좀 애매해서 매수하기가 뭐하니까 차라리 오일선이나 아니면은 이십 일 이동평균선에 이렇게 닿았을 때 조금 더 눌림목을 줬을 때 난 차라리 거기서 매수할래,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단 말이죠. 근데 지금 가격 라인이 딱 그 중간이에요. 그래서 어떤 액션을 취하기가 좀 애매합니다. 그러나 우리 국제약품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앞으로 여러분 많이 갈 수 있는 패턴, 지금 그것을 그려주고 있는 것만큼은 분명하기 때문에요. 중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전고점인 이 팔천 원을 돌파하고 구천 원, 만 원까지도 쭉쭉쭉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좋은 주식 종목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 안에서요, 우리 국제약품 주가 급등의 매수 타이밍, 두 번째로 특급 호재 정보, 이런 핵심적인 정보들 제가 오늘 이 영상 안에 잘 정리해 놨으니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시기 바라면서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요즘 코로나 환자들이 한두 명씩 나오고 있죠. 여러분 모두 자 코로나 조심하시고 일단 국제약품 주가에는 좋은 영향을 주고 있는 것만큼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 치료제 덱사메타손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지금 주가가 부각을 받고 있고요.
지금 코로나 치료제 팍스로비드가 굉장히 품귀 현상이라고 합니다. 코로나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 마이코플라스마 폐렴 요 부분도 지금 최근에 유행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자, 이 마이코플라스마 폐렴 관련해서도 지금 질병관리청에서 계속 경고를 내놓고 있고, 자, 이 부분도 우리 국제약품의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어요. 최근 국제약품은 레보카신 점안액, 자, 여러분 이거 지금 히트 상품을 내놔가지고 굉장히 매출에 도움이 되고 있고요. 원래 안질환 관련해서는 국제약품이 강점이 있었던 회사입니다. 얼마 전에는 한국파마랑 같이 우울증 치료제, 자, 이거 공동판매 협약 맺었었고, 국제약품에 있어서 이천이십사 년도가 굉장히 중요한 한 해가 될 수 있는데, 여러분 역대 최대 연매출이 기대되고 있는 한 해가 바로 이천이십사 년도 바로 올해입니다. 남태훈 대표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 백 년 기업으로 도약하는 원년이 될 것이다. 자, 앞으로 수년간 우리 국제약품은 대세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데, 국제약품 굉장히 오래된 회사예요, 여러분. 천구백오십구 년에 이렇게 설립되는 기업입니다. 현재까지 회사를 영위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대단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회사를 운영하고 존속시키는 거에 있어서만큼은 검증된 회사다. 우리는 이렇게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자, 올해 영업이익이 여러분 플러스로 양전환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로 바뀔 때 보통 많은 주식 종목에서 이때 주가가 가장 많이 올라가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여러분 올해 연말까지 자, 이거 주가가 팔천 원 위로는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전년도 최고점보다는 올라가야죠. 올해 연매출이 얼만데 전년도는 영업이익 마이너스였는데요. 올해는 완전히 양전환하는 하는 해인데 전년도 고점보다는 확실히 위에 올라가 있어야겠죠. 월봉 차트로 중기 분석을 해봐도요. 자, 우리 국제약품은 잔파동을 제외하고 분석을 하면은 사실상 역머리 역기형 패턴을 만든 겁니다. 이만큼 횡보라고 치고 역헤드가 나왔던 거죠. 그래서 역헤드의 숄더 패턴에 의해서 지금 추가 상승을 진행 중에 있고, 자, 이번 추가 상승은 매출이 받쳐주는 만큼 자, 팔천 원을 돌파하고 위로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국제약품이 올해 연말까지 잘 올라갈 수 있는 좋은 주식 종목이라는 걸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자, 내 계좌가 두둑하게 수익이 나는 거하고는 또 전혀 다른 차원의 별개 문제가 되겠죠. 그 주된 원인은 뭡니까? 주식이라고 하는 게 주가가 이렇게 직선으로만 올라가는 종목이 없어서 그래요. 자, 지금도 계속 조정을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단기 조정을 어디까지 받을지 우린 이거에 대해서 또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 온단 말입니다. 주가라는 건 대부분 여러분 up down이 있습니다. Up down이요. 자, 이렇게 이런 위치에서 한 번씩 매수를 해주고, 자, 이런 위치에서 한 번씩 매도를 하면서 물량을 덜어주면 좋겠지만 또 이 변곡을 잡는다라고 하는 게 또 말처럼 쉬운 문제는 아니죠. 자, 그래서 적어도 이것만큼은 해주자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업사이클에 걸릴 때 아무리 주가가 up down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업사이클에 걸리는 요 순간만큼은 주가가 급등하는 상황들이 옵니다. 주가가 급등할 때는 여러분 굉장히 빠르고 그 다음에 많이 움직여요. 그 아주 짧은 시간 동안에 이 하필이면은 요 주가가 급등하는 이 타이밍에 내가 매수에 동참하고 있지 않으면 남은 타임 속에서는 내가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국제약품 핵심 정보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 핵심 정보 안에 어떤 내용을 담았냐 하면요. 주가 급등의 매수 타이밍은 언제인지, 여러분 주식 매매를 하시면서 초보자도 수월하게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큼 가장 수익 내시기 쉬운 상황은 바로 이렇게 주가가 급등하는 타이밍에 매수에 동참하는 방식입니다. 오늘처럼 주가가 조정받고 있을 때 계속 매수에 동참하는 거는 좋은 방식이 아니겠죠. 자, 이래서 국제약품 오늘은 비록 조정을 받고 있지만 조만간에 또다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저 추세리는요, 매매를 어렵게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쉽게 쉽게 주가가 급등하는 타이밍만 골라서 저격하는 방식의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이번 기회에 쉽게 수익을 내고 있는 추세린의 매매 기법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국제약품 특급 호재 정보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 특급 호재 정보의 내용은 무엇인지 이런 부분도 함께 잘 정리해서 핵심 정보 안에 잘 담아놨습니다. 여러분 저한테서 국제약품 핵심 정보 자료 받아서 매매하시기 전에 딱 한 번만 이렇게 참고만 해보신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대응하시는데 정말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한테 문자로 이렇게 국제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셔야 제가 자료를 보내드릴 수 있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는 상단에 공일공 육사사칠 팔육칠팔입니다. 위 전화번호 공일공 육사사칠 팔육칠팔로 문자로 국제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이 핵심 정보 자료 한 분 한 분 정성스럽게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여러분 이 핵심 정보의 가격은요, 무료입니다. 무료. 여러분 이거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께서 저한테 해주실 일은 단지 구독과 좋아요, 저는 이거면 만족하겠습니다. 히든 종목 안내 나가겠습니다. 히든 종목, 주가가 이렇게 장기간 바닥권에서 횡보하고 있는 동안에 세력이 매집한 흔적을 찾아냅니다. 이런 종목들 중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기준봉을 세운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시그널 캔들이 나온 종목들은요, 주로 반도체, 이차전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를 이루긴 하는데요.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선 이런 종목들이 전망이 좋으니까요. 자, 이렇게 기본적인 분석, 산업에 대한 그리고 종목에 대해서 기본적인 분석이 끝난 종목들 중에 세력이 매집된 게 확인된 종목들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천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합니다 이렇게 적었는데요. 사실 천 퍼센트가 아니라 이천 퍼센트, 만 퍼센트라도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만 일단 천 퍼센트도 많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미래를 정확하게 알 수는 없죠. 그래서 일단 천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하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이 히든 종목 저한테서 안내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종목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는 상단에 공일공 육사사칠 팔육칠팔입니다. 위 전화번호 공일공 육사사칠 팔육칠팔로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이 히든 종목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분들 연락 주셔서 좋은 정보 받아가시고, 저희가 이런 내용들 전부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죠? 아껴서 고르고 고른 이 히든 종목 안내 많은 분들 무료 안내 받으셔서 꼭 큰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저희 방에서 매매하면서 수익을 확정한 종목들에 대해 잠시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폭으로 평가 수익 중인 종목들도 많이 있는데 일단 그런 종목들은 제외를 했고 확정된 수익만 기준으로 따지면요.
자, 위메이드 오만 삼천 원 매수해서 칠만 천 원 매도로 삼십육 점 오사 퍼센트 이렇게 수익 실현했습니다. 수익률이 두드러졌던 종목으로는 우리기술투자가 있는데요. 총 사십삼 점 영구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실현하고 나왔습니다. 그 외로 수익률이 두드러졌던 종목으로는요, 파마리서치랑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있습니다. 파마리서치는 이십이 점 삼팔 퍼센트, 그리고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수익률이 만만치 않죠. 삼십삼 점 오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요, 여기 나와 있는 이 모든 수익률들은 한치도 오차 없이 실제 입증 자료가 가능한 실질 수익률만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아직 추천 종목으로 공개되지 않은 히든 종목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종목은요, 매수가 십일만 원, 그리고 목표가 십육만 원 이렇게 세팅해 놓고 매수 준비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 히든 종목은요, 매수가 삼천팔백 원, 그 다음에 목표가 구천오백 원. 자, 이렇게 마찬가지로 전략을 세팅을 해놓고 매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히든 종목 두 가지 문자를 빨리 보내주셔야 됩니다. 저한테 종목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공일공 육사사칠 팔육칠팔입니다. 저희가 이천여 개가 넘어가는 코스피 코스닥 시장 다 뒤지고 추리고 추려서 보석같이 발굴한 이 히든 종목이요. 시세 변하기 전에 여러분 빨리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공일공 육사사칠 팔육칠팔입니다. 꼭 이 좋은 정보 받아가시고 반드시 큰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작은 선물 하나 드리고자 추세린의 시초가 공략 준비해봤습니다. 시초가 공략은 제가 미리 준비된 자들의 파티다, 제가 이렇게 제목을 달았는데요. 자, 여러분 장 초반부터 강한 시세를 분출하면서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을 때는요, 미리 준비하고 있지 않으면 먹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장중에는 진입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공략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제가 시초가 전략을 준비했습니다. 공략 방법은요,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 반에 시초가 공략 대상이 되는 종목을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그럼 여러분은 그 해당 종목을 열어놓고 매수 준비를 하고 계시다가 장이 시작하자마자 시초가 매수를 해주시는 겁니다. 청산하시는 방법은 십 퍼센트 이상 이익 구간에 들어오면은 자율적으로 청산하시는 겁니다. 이날 당일 흐름에서는 요 정도 올라왔을 때가 자, 십 퍼센트 이상 이익 구간에 들어왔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일 차 청산 자리가 나오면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할로 매매하시는 분들 중에 또 일부 물량을 홀딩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차 청산 자리가 나오면은 이 부분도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장 막판까지 혹시 남은 물량을 홀딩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 그러시면은 제가 장 후반이나 종가에 데일리 단타로 청산을 하실지 아니면은 며칠 더 스윙으로 끌고 갈 수 있을지, 자, 요런 부분 일봉을 보면서 제가 스윙 연계 가능 구간까지 함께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시초가 공략 대상이 되는 종목 저한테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시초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시초가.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는 상단에 추세린 공일공 육사사칠 팔육칠팔입니다. 자, 위 전화번호인 공일공 육사사칠 팔육칠팔로 문자로 시초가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아침 여덟 시 반에 시초가 공략 대상이 되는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침부터 빠르게 올라오는 저 장대 양봉, 빨간 불기둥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자, 이런 분들 계시면은 이 시초가 매매로 큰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성공 투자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추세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